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우선 흑이 자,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자, 백을 잡으러 가면은 백이 이쪽으로 그냥 따가지고 이쪽으로 끊어봤자 자, 백이 그냥 나와서 자, 뒤늦게 집을 없애보지만 자, 이쪽을 이어서 자, 백이 손쉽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끊는 수도 있는데 자, 요거는 백이 그냥 치받아서 자, 이쪽 중앙 쪽에 한 집을 내면서 자, 여기 한, 하나 딸 때 변 쪽에서 한 집을 만들어서 자, 요것도 백이 살아버리죠. 자, 물론 백 두 점은 잡을 수 있는데 이 자체로 여기 자, 여기 한, 한 점을 따내면은 자, 집이 나기 때문에 자, 요것도 흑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치중 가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치중을 가게 되면은 여기 그냥 차단을 해서 자, 끊어봤자 자, 여기서 나오면은 이제 걸리는 건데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을 따면은 자, 흑돌들이 살아가서 걸리는 건데 이쪽으로 치받는 수가 여전히 있습니다. 따면은 자, 차단을 해서 마찬가지로 백이 살아버리죠. 자, 그렇다면은 자, 이쪽을 나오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건 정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백이 이쪽으로 받아서 단수를 쳐도 따냄과 동시에 이미 두 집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백이 역시 그냥 살아버리죠. 자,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 전체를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흑이 뭔가 다른 수를 뒀을 때 거의 다 이쪽으로 치받았잖아요. 그래서 자, 급소가 자, 이쪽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이쪽으로 계속 둬서 자, 살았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선점을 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백이 이으면은 자, 흑이 있습니다. 자, 다른 데 둘 수가 없죠. 자, 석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자, 이쪽으로 받아야 되는데요. 자, 이때 단수 하나 치고 자, 따내면 들어가서 이어도 자, 치중을 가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이어도 마찬가지죠. 역시나 치중을 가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다른 변화를 같이 어, 살펴볼게요. 자, 여기를 잇는 게 아니라 자, 이쪽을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백 한 점이 끊겨서 자, 동시에 중앙 쪽에 옥집이 되죠. 이 자체로 백이 잡힌 형태가 돼버리죠.
자, 이쪽으로 네, 일선으로 밀고 나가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언뜻 보면은 어, 이거 백이 사는 뭐 형태거든요. 근데 자, 단수 하나 치고 백은 이어야죠. 자, 그 이후에 자, 이쪽으로 찝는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단수를 쳐서 이으면은 따내서 자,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이쪽을 따야 되는데 두 점이 살아감과 동시에 옥집이 되죠. 중앙 쪽에서 백 한 집이 옥집이 나기 때문에 역시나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급소 자리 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자, 사활을 같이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